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요? 아니, 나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아서입니다. 자기의 전재산을 그냥 땅에 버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포기하는 사람도 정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은 나의 전재산, 나의 전재산을 그냥 땅에 버리는 것보다 나의 목숨을 아무런 이유 없이 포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에게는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이 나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는 사람이다. 하지만 구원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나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은 나에게 정말 많은 깨달음들을 주셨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나의 삶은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말씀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나는 멸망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모르고 잘못 전한 사람을 탓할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나는 몰라서 잘못 살고 있는 사람을 탓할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알고도 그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바로 그 알고도 그대로 살지 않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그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는 멸망하는 그 사람입니다. 캄캄한 밤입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